자, 그리고 다시 파파이브 일 번 홀입니다. 오늘의 챔피언조 황유민, 서어진, 홍정민 선수가 일 번 홀부터 출발하겠습니다.
이번 주 비거리 부문에서 이백삼십팔 미터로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
특히 어제 라운드가 끝난 이후에 황유민 선수도 공식 인터뷰에서는, 자, 이어서 서어진 선수인데요. 또 대보 골프단 소속 선수기도 하고 생애 첫 우승을 이번 대회 노리고 있습니다. 특히 어제 전반에 서어진 선수는 정말 대단했죠.
그렇습니다. 이 열한 개 홀 만에 일곱 타를 줄여냈죠. 이 황유민, 배소연 선수가 이 티샷 이후에 파포에서 남은 세컨 샷 거리가 평균 한 백삼십이 야드 정도 남았거든요.
네.
그에 비해 서어진 선수는 백오십 야드 가까이 남았습니다. 거리 차이는 있었지만 정교함은 서어진 선수가 어제 더 좋았어요. 중,
마지막으로 올 시즌 최고의 해를 보내고 있는 홍정민 선수의 모습이고요.
어, 첫 홀에서는 세 선수 중에 가장 멀리 나왔습니다.
또 역대 최소타 우승을 만들어내기도 했고 올해만 삼 승을 거두고 있는 홍정민 선수인데, 홍정민 선수도 만약에 우승을 차지하게 된다면 이룰 수 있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.
보통 왼쪽에 보이는 벙커를 다 캐리로 넘기는데 그 캐리로 넘기기 위해서는 필요한 캐리 거리가 백팔십 미터 이상이거든요. 서어진 선수는 조금 거리 부담이 있었는지 그 벙커를 피해서 오른쪽 아주 좁은 페어웨이로 공략을 했습니다. 어, 구질이 페이드라서 왼쪽을 좀 많이 보고 셋업을 취했지만 약간 미스샷이 나왔어요.
그래도 벙커까지 들어가진 않았네요.
조금 탑핑이 나면서 오히려 벙커에 안 들어가서 다행입니다.
네.
거의 뭐 두 명 중에 한 명은 버디로 넘기는 홀이기 때문에 마지막 주 선수들 어떻게 해서든지 첫 홀부터 스코어를 줄여 나가야겠습니다.
그리고 오늘 쌀쌀한 날씨 속에서도 이른 시간부터 정말 많은 분들이 파주의 서원힐스에 방문을 해주셨고요. 네, 일 번 홀의 웨지샷 거리를 충분히 내줬습니다. 반대로 서어진 선수는 오른쪽에서 오른쪽 핀을 공략하는 각도예요.
그렇습니다. 핀 우측으로는 공간이 육 미터가 있고요. 오늘 핀 앞쪽으로도 공간이 넉넉히 있습니다. 공격적으로 갈 거고요. 홍정민 선수의 런을 조금 의식해서 좀 스핀 컨트롤을 많이 했던 샷인데 짧았네요.
그러면 이 두 번의 모습을 본 황유민 선수는 어떨지요? 다시 왼쪽 각도에서 공략하겠습니다. 세 번째 샷. 앞서 배소연 선수의 위치와 비슷하네요. 그 반대편에서 홍정민 선수예요.
그리고 이 위치에서는 대부분 다 오른쪽으로 흘러가고 있죠. 결과적으로 세 선수가 뭐 퍼팅에 대한 내용보다도 세 번째 샷을 더 가까이 붙이지 못한 점이 아쉬울 거예요.
그렇습니다. 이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일, 이 라운드보다도 이 세컨 샷의 거리가 많이 안 나왔죠.
네, 그리고 오늘은 최혜림 선수도 활약이 좋네요. 한타 더 줄이면서 오 언더파.